안녕하세요 여러분, 자파티비 윤성재입니다. 아,
뒤돌아봤을 때 생각보다 멀리 와 있었어.
오늘은
난 혼자였고 문득 겁이 났지.
아,
내가 날 봤을 때 지쳐있단 사실 몰랐었어.
아, 성민! 일로와!
난 외로웠고 문득 겁이 났지. 넌 잘하고 있어. 헷갈릴 때면 여태 그랬던 것처럼 그냥 go. 너답게 해. 너는 너를 알아. 연습했잖아 한 수천 번은 말야. 좌절 한두 번 이젠 시시해.
아, 여기 성민이 왔네요.
원래 기회라는 건 인생의 위기에. 넌 알잖아 다시 일어나는 법.
성민이에요. 귀엽죠?
천국 여행 간다며 어서 싸 carry on. 멈추지 마라 아직 할 일 많아.
이,
뒷바라지하는 부모님의 사진 봐. 넌 동생들의 거울이자 가족들의 별.
이라,
네가 잠을 줄여야만 그들이 편하게 수면.
나빠지!
야이 병신아 티 좀 내지마.
나빠스, 나빠스.
마음 단단히 먹어. 알아 외롭지만 견뎌내야 돼. 눈물을 흘리며 사는 새끼가 솟구치고 다시 들어 책임감.
여러분,
아무것도 보기 싫었을 때 억지로 눈을 부릅뜬 건 그냥 겁나서 더 겁이 나서 그래. 에어. 아무 말도 하기 싫었을 때 일부러 목소리 높인 건 There is no other reason. 겁이 나, 난 겁이 나, yeah.
입버릇처럼 말했어 언제나 나는 나를 믿어. 상대는 없다며 but enemy was in my mirror. 계속된 싸움에 이성을 잃었었나 봐.
네, 여러분.
내가 날 죽였어. 엄마도 내 눈치를 봐.
성민이가
대중의 관심을 받는 게 씨씨티비 속에 사는 게 한 곳만 죽어라 팠는데 그게 내 무덤이 될 수도 있다는 게 무서웠어.
네.
아버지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. 어른이 되게 난 어리고 여려. 아직도 방법을 모르고 부딪히는 짓만 하게 너무 아프다는 걸 이제 알았어. 넌 늦었나 봐. 무식하게 채찍질만 하게 아물지 않은 상처가 너무 많아.
아무것도 보기 싫었을 때 억지로 눈을 부릅뜬 건 그냥 겁나서 더 겁이 나서 그래.
그, 성민이. 성민이 장난감, 성민이 장난감,
에어. 아무 말도 하기 싫었을 때 일부러 목소리 높인 건 There is no other reason.
책도 이게 바로 성민이의 장난감이에요.
겁이 나, 난 겁이 나, yeah.
놀랍지 않아요?
자꾸 겁이 나.
버딩, 버딩.
Oh,
Yeah. 난 모든 게 감사해. 내 종교를 떠나서 육 년 전부터 이 꼬맹이를 이용하려 했던 악덕 대표님들조차 날 구원해준 지금의 회사도 이 무대를 내어준 수많은 참가자도 남자의 삶을 알려준 하늘에 계신 큰아빠도 가족 내 어깨들과 형제 같은 멤버들도 딱 오늘까지만 위로를 받고 내일부턴 겁쟁이가 아닌 성숙해진 나로. Love you.
보기 싫었을 때 억지로 눈을 부릅뜬 건 그냥 겁나서 덜컥 겁이 나서 그래. 에어. 아무 말도 하기 싫었을 때 일부러 목소리 높인 건 There is no other reason. 겁이 나, 난 겁이 나, yeah. Oh, can you see me now?
성민아.
Anybody save me from this fear? Oh, can you hear me now? Ooh.
아, 잘 봐요. 이거 아, 이거 아닌데. 잠깐만요. 아, 나 진짜. 잠깐만. 뽕뽀로로. 네. 네. 아무튼 여긴 제 방이고요. 여긴 성민이 장난감. 여긴 제 베란다. 농구공 저희가 있어요. 농구공 뭐 이런 거 다 있어요. 축구공 많아요. 저. 저 가방 바꿨어요. 이제 사 학년 올라가서 내일 사 학년 일 번으로 갔거든요. 저는 백일동 칠백 아니에요. 네. 이건 우리 아빠.